아유, 가볍고 잘 만들었다. 너무 얇다. 한성짱! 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danawa 노리다의 홍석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한성컴퓨터 TFG256XT입니다. 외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늘 기본은 하는 한성컴퓨터의 TFG 시리즈입니다. 우선 전면에 아무 로고도 없어요. 그리고 여기 LED가 힌지 부분에 살짝 보이는데 이 부분은 이렇게 노트북을 열게 되면 안쪽에서도 보일 것 같아요. 한성컴퓨터 정품이라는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요. 정품 인증 필요하죠. 한성컴퓨터는 정품 인증 꼭 필요합니다. 이쪽에 금속 타공망으로 아래쪽에 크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내부 열을 배출을 쉽게 하기 위해서겠죠. 안쪽에 검은색의 히트 싱크 파이프도 보이고요. 고무 패킹이 네 군데 자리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 스피커도 보이고요. 양 사이드에 쿨링 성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타공망을 다시 만들었네요. 네, 뒤편에도 보이네요. 이 제품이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하지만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요. 1.89kg, 그리고 두께는 1.9cm. 경량화를 시켰죠. 손마디 하나를 놓으면 이 정도의 두께를 갖고 있습니다. 네, 힌지를 보니까 두 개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쓱 열면 생각보다 많이 열리네요. 이 정도의 각도로 열리게 됩니다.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1920 1080 FHD 해상도를 갖고 있고요. 144Hz의 주사율을 갖고 있습니다. 3ms의 반응 속도도 갖고 있기 때문에 FPS 게임에서 유리할 것 같아요. sRGB를 100% 지원하는 광역색 디스플레이를 탑재해서 조금 더 넓은 색 영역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네, 베젤을 이렇게 위쪽도 얇죠. 보시면 HD캠이 안 보입니다. 아래쪽에 배치되어 있고요. 한성 로고는 이 아래쪽에 보이네요. 네, 키보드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하판 재질이 굉장히 부드러운, 이게 아마 플라스틱 소재 같은데 미끄럼 방지도 되는 그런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쫀득쫀득한 느낌이라고 할게요. 키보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열 구조로 되어 있고 ESC키와 function 키는 일반 키보다 약간 작습니다. 오른쪽에 텐키도 탑재했네요. 텐키 아래쪽으로 방향키가 보이는데 방향키의 사이즈는 일반 키와 동일합니다. 네, 그리고 위쪽에 전원 버튼, 쿨링 성능을 극대화시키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바 아래쪽으로 터치패드가 보이는데요. 아래쪽에 물리 버튼이 적용됐고 멀티 터치를 지원합니다. 노트북 중앙에서 약간 왼쪽으로 치우친 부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CPU는 i7 9750H 2.6GHz, 램은 DDR4 8GB, 그래픽카드는 GTX 1660 Ti 6GB, SSD는 NVMe 버전의 256GB를 탑재했습니다. 얇고 가볍고 경량화시키기 위한 한 가지 핵심 포인트는 GTX 1660 Ti를 탑재했다는 점입니다. 요즘 나오는 게이밍 노트북들이 약간의 성능만 타협하게 되면 이렇게 경량화 시킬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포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켄싱턴 락이 보이고요. 랜 포트, USB 2.0 포트, 3.5mm 마이크 단자와 이어폰 단자가 보입니다. 네, 반대편에는 SD카드 슬롯과 USB 3.1 포트 두 개가 있습니다.
역시 한성컴퓨터는 뒷면에도 포트가 있죠. DP 포트 2개, HDMI 포트, USB-C 타입 포트와 전원 단자가 보입니다. DP 포트 2개와 HDMI 포트는 TrueLink 기능을 적용해서 4K 모니터 출력이 가능합니다. 총 3대를 지원하니까 노트북 모니터까지 총 4대를 활용할 수 있겠죠. 제가 노트북을 만지다 보니까 한 가지 특이점을 발견했습니다. 이 아래쪽을 한번 주목해 주세요. 힌지가 두 개로 되어 있으니까 이 모니터 휘는 정도가 굉장히 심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 정도로 굉장히 심해요. 아마 여러분의 노트북도 이런지 한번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제 노트북보다 굉장히 많이 휘는 것 같은데 한성오피셜님 요즘 유튜브 활동 많이 하시는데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쯤 되면 1660 Ti 6GB의 성능이 궁금하시겠죠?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를 중옵으로 플레이 해봤습니다. 낙하산을 폈을 때는 60프레임 정도 나와서 할만하겠구나 생각이 들었는데 파밍이나 교전 중에는 평균 50프레임 정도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저옵으로 플레이 하시는 게 조금 더 쾌적할 것 같습니다. 네, 기존 10 시리즈를 탑재한 게이밍 노트북들은 무게는 2kg 이상으로 무겁고 두께는 2cm 이상으로 두꺼운 사이즈를 갖고 있었는데요. 네, 최근 출시한 16 시리즈를 탑재한 게이밍 노트북들은 2cm보다 얇고 2kg보다 가벼운 제품들이 대거 출시하고 있습니다. 한성의 노하우로 똘똘 뭉친 한성컴퓨터 TFG256XT의 가격은 130만원대고요. 2019년 6월 다나와 표준 노트북 제품입니다. 네, 저는 노리다의 홍석표였고요. 최신 노트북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